한 다리를 앞으로 접으시고 뒤에 있는 다리를 뒤로 쭉 펴서 허벅지 앞쪽과 뒤쪽이 당길 수 있도록 팔꿈치를 피면서 상체를 뒤로 젖히겠습니다. 최대한 상체를 뒤로 젖혀서 허벅지 앞쪽과 뒤쪽이 당길 수 있도록 지그시 손을 누릅니다. 자, 두 번째 동작은 무릎을 붙이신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뒤로 눕겠습니다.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천천히 바닥 쪽으로 누워서 허벅지 앞쪽이 이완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뒤로 누워 그 상태에서 10초간 버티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동작은 한 다리를 뒤로 쭉 뻗어서 뒤로 간 다리의 허벅지 앞면과 뒷면이 늘어나도록 뻗으신 후에 앞에 있는 발에 뒤꿈치를 들어서 종아리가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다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시에 뒤에 있는 허벅지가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그 상태에서 10초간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앞에 있는 발에 발가락을 최대한 들어 양 무릎이 펴질 수 있도록 양 무릎을 펴서 양 다리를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번째 동작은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팔꿈치가 바닥에 닿도록 팔을 대신 후에 뒤에 있는 다리의 무릎을 쭉 펴서 그 상태에서 20초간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번째 동작은 한 다리를 접어 발목을 양손으로 잡으시고 무릎을 붙이신 상태에서 허벅지 뒤쪽을 뒤로 차시면서 상체를 기울여서 허벅지가 길게 늘어나서 다리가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올려서 그 상태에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